보배로운 피를 흘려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가려주시고 제거해 주신 주님, 이 시간 제 안에 오셔서 나의 구세주가 되어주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옵소서. 죄인에게, 천벌받을 죄인에게, 지옥 갈 죄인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주셔서 법정에서 의롭다함을 얻고 풀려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믿음을 주신 성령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예수를 영접한 자들 예수 피로 모든 죄 씻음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율법을 지킨 의롭다함을 힘입어 하나님 법정에서 의롭다함을 얻고 죄 사함을 얻은 깨끗한 의인으로 풀려나서 하나님의 영생에 들어가는 축복을 값없이 은혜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인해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제부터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 믿고 하나님 말씀 따라 새로운 그런 각오와 다짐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이 세상 죄와 이 중독과 악의 습관, 이 어둠의 세력들을 따라가지 않고 이제는 진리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의 빛 가운데서 오 천국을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의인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